여러분 안녕! 오늘은 제가 귀멸의 칼날 상황극 줄거리와 떡밥들을 다 알려드릴 겁니다. 근데 이미 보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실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보시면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놓친 떡밥들, 숨겨진 진실들, 그런 것들을 제가 이 영상에 다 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보면 후회할 게 없다. 그리고 중간이나 후반쯤에 제 사진을 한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교복을 입었는데 어, 교복이 좀 잘 어울리더라고. 그래가지고 너무 이거를 보여주고 싶은 거야. 그래서 이 사진을 이따가 어, 한 뭐 중반이나 후반에나 보여드릴게요. 언제 보여줄지는 몰라요. 그러니까 영상을 놓치지 말고 끝까지 잘 봐야겠죠. 음, 댓글로 그 사진 나오는 시간초 막 하면 안 돼? 어? 하면 안 돼. 알았지? 하지 마. 내가 삭제할 거야, 너. 어, 하면 삭제할 거야. 알았지? 자, 간다. <laughs> 일단은 일 화. 일 화에는 떡밥이 있는데 제가 카메라에 담지를 못했어요. 이걸 담, 담았어야 되는데 아쉬워. 이때 검이나 하오리를 봤잖아, 아버지한테. 여기 건축물 위에 보면 해 일자 한자가 있거든요. 그거를 카메라에 담았어야 되는데 못 담았어. 이거는 나의 실수. 어. 그리고 일 화 때는 뭐 떡밥이 크게 없어요. 일 화 때는 떡밥이 크게 없고 이 화로 넘어갈게요. 이 화 귀살대원 훈련을 받아요. 근데 뭐 이것도 뭐 큰 의미 없죠. 뭐 삼 화는 삼 화 때 첫 임무를 받지만 이때 옥규와 미호의 첫 만남을 가지게 됩니다. 이때 옥규와 미호를 만나게 되고 저는 호흡을 사용하게 돼요. 물의 호흡을.
다고?
자, 그리고 사 화 두 번째 임무를 바로 받게 됩니다. 이때 불던과 라테를 만나요. 이렇게 돼서 저희 멤버 애들 친구들을 다 만나게 되었죠. 오 화부터 뭐 칠 화까지 뭐 없을 거야. 어, 칠 화까지 칠 화로 넘어갈게요. 칠 화도 세 번째 임무를 받게 돼요. 칠 화 때 근데 이게 어... 어, 이혈기. 이혈기를 만나게 되는데 이 혈귀가 처음으로 혈기술을 사용하는 혈귀를 만나게 된 거예요. 제 입장에서는. 저는 처음 혈기술을 사용하는 혈귀를 만나게 된 거죠. 그리고 이제 팔 화. 팔 화 때는 이 혈귀를 처치하는 데 성공을 하게 돼요. 근데 제가 처치하는 게 아니라 훈이가 처치를 합니다. 음, 여기서 보면 병력에서 유견.
우리니 어, 뭐야?
슝슝슝슝. 이 번개의 호흡을 사용해서 처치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영상에 숨겨진 진실이 하나 있는 거 알아요? 이 혈귀들 연기 누가 하는 거 같아요? 누가 할까요, 과연? 어, 맞아, 안동님. 어, 안동님 맞아. 어떻게 알았어, 너네? <laughs> 맞아요. 안동이가 합니다. 지금 이 상황극에서는 저의 아버지로 등장을 하고 있죠. 해의 호흡을 사용하는. 음.
안동이가 여기서 보면 훈이가 이 안동이를 딱 처치할 때 킬로가 떠요. 떴다. 여기 떠 보여? 김안동. <laughs> 이렇게 보여요. 아, 이런 것도 완벽하게 편집을 했어야 되는데 이건 나의 실수. 어. <laughs> 이런 혈귀, 마이크를 사용하지 않는 혈귀들은 다 안동이가 해줍니다. 예. 그리고 이런 건축들 있잖아요. 이런 건축들도 다 안동이가 건축해요. 음. 안동이랑 나랑 라테랑 이렇게 세 명이서 건축을 합니다. 그리고 구화, 구화에는 옥규의 과거를 듣게 돼요. 옥규의 과거. 옥규가 결혼을 앞둔 상황인데 이제 아내가 혈귀한테 당한 거야. 근데 여러분, 이 혈귀 잘 기억해요. 여러분들이 발견을 하지 못한 게 하나 있더라고. 이 혈귀. 이 혈귀 잘 기억해요. 이 혈귀가 언제 또 등장할까요?
걸어오던
이제 보니까 알겠죠, 여러분. 이제 보여? 이거는 내가 옛날부터 계획했던 거야. 이 혈귀 관, 네 개의 관에 있는 중, 애들 중에 하나잖아. 이제 막 보이지? 이 혈귀 걔야. 이거, 이 혈귀가 어떤 혈귀인지 이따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 한 번 더. 그리고 일단 십 화로 넘어갈게요. 십 화. 십 화 옥규의 과거를 다 듣고 십 화로 넘어온 상태예요. 이때는 이제 달의 호흡, 고랑신군의 딸을 만나게 됩니다. 근데 이 딸이 누구냐면 유튜버 류아님이 역할을 해주셨어요. 근데 너무 잘해가지고 우리가 당황했어. 솔직히 말해서 이거 보여줄게. 어, 어, 있다!
오!
와, 심심해.
봐봐.
어?
뭐야?
와! 너네가 나 지켜준다고 했던 그 사람들이야? 와, 대박 신기하게 생겼다.
너 어, 너무 잘해가지고 우리 전부 다 당황해버려가지고 해버렸어. 어. 근데 여기도 떡밥이 하나 있어요. 이 집안을 왜 지켜야 되는지를 내가 안 알려줬단 말이야. 근데 여, 이 집을 왜 지켰냐? 십일 화를 보면 나옵니다. 아니, 십일 화인가? 십일 화인가? 여기 보면 아마 나올 거예요.
자연.
어, 여기 보여요? 달월. 여기서 이미 이 집안이 어떤 집안인지 나는 떡밥을 풀어, 풀어줬어요, 여러분한테. 여러분은 지금은 알게 되었지만 뭐 이미 알고 있, 있던 분들도 있었을 거예요. 여, 여때 발견을 해서. 음. 근데 이때부터 나는 이미 떡밥을 풀어놨다. 대박이죠. 여러분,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재밌는 영상을 보여주려고 떡밥들을 계속 뿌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런 걸 잘 발견을 해야겠죠? 그리고 이제 어, 십이 화, 십삼 화 뭐 이런 거는 뭐 제 빼고 십사 화. 십사 화에는 귀살대의 자격이라는 영상 제목인데 여기서 디안을 만나요. 디안 아시는 분들은 많죠? 디안, 이 친구는 아재민, 아재민의 멤버 디안입니다. 이 친구도 유튜브를 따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구독을 많이 눌러주면 좋겠죠? 음, 나만 누르지 말고 어, 뭐 디안, 류아 이 친구들도 구독 좀 많이 눌러줘요. 이때 이제 디안이를 만나게 되고 디안이가 다시 귀살대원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십사 화 보여줬으니까 십오 화, 십육 화는 보여줄 게 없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십칠 화 보여드릴게요. 십칠 화 때 어떤 걸 알게 되냐? 돈목님을 만나게 돼요. 돈목님을 만나게 되는데 돈목님이 이제 귀살대원에서 제일 높은 사람이에요. 힘이 막 강하진 않지만 그래도 제일 높은 당주, 당주라고 하면 정확히 이해가 될라나 모르겠네. 근데 이제 힘이 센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만큼의 권력을 가지고 있다. 근데 이제 이 돈목님을 통해서 나는 어떤 사실을 알게 되냐? 아버지의 호흡을 듣게 돼요. 해의 호흡을 사용하는. 그래가지고 저도 그 생각을 하게 돼요. 나도 해의 호흡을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도 떡밥이 하나 있어요. 보면 방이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이 한자들이 주, 주라는 한자예요. 주가 네 명이다 라는 거를 가리키고 있어요. 그리고 문이 하나 잠겨있잖아요. 지금은 많이들 알겠지만 이 문 잠겨있는 방은 저의 아버지 안동의 방입니다. 안동은 행방불명이 됐기 때문에 이 방에 아무도 못 들어가게 이렇게 해둔 거고요. 그 세 개, 세 개. 지금은 두 명만 등장을 했어요. 한 분은 아직 등장을 안 했죠. 음, 곧 등장을 할 거예요. 자, 다음 넘어갈게요. 어, 십팔 화도 보여줄 수, 보여줄 거 없을 거고 십구 화 넘어갈게요. 십구 화는 불던의 과거를 듣게 됩니다. 불던의 과거를 듣게 되고요. 불던이가 주의 아들인 것도 알게 돼요. 근데 어떤 주의 아들인지는 밝혀지지 않았어요, 이때는. 음. 지금은 여러분들이 많이 알다시피 달의 호흡 아들인 거는 알고 있겠죠. 그리고 이십일 화, 이십 화 보여줄 거 없을 거고 이십일 화 보여줄게요. 이십일 화 여러분들이 진짜 많이 좋아하는 훈이, 훈이의 과거를 듣게 돼요. 훈이는 고아원 출신이에요.
아, 아니.
고아원을 되게 아낍니다. 고아원을 지키려고 하고요. 그렇게 훈이가 이십일 화, 이십이 화 훈이의 과거가 밝혀져요. 이렇게 계속.
어제
훈이의 과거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십일 화나 이십이 화를 보면 되겠죠? 그렇게 이제 이십삼 화 보여줄까? 이십삼 화 보여줄 거 없을 것 같은데 이십사 화, 이십오 화, 뭐 이십육 화, 이십칠 화까지 보여줄 수가, 보여줄 거 없을 것 같아요. 뭐 혈귀랑 싸우고 하겠지만 특별하게 보여줄 거 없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십팔 화 보여줄게요.
지난
이십팔 화 마지막 부분 보면 옥규가 무언가에게 당해서 이렇게 돌아와요.
옥규님.
그래서 이제 이십구 화 우리가 복수를 하려고 해요. 옥규를 이렇게 만든 혈귀를 우리가 복수하자! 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서 그 혈귀를 찾으러 나갑니다. 자, 누굽니까? 아까 제가 보여줬죠? 그 혈귀. 옥규의 아내를 죽인 혈귀. 근데 이 영상 올렸을 때 그 댓글 쓰는 분들이 단 한 명도 없었어요. 나는 솔직히 한두 명은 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근데 단 한 명도 없었어, 진짜로. 그리고 이 혈귀 역할을 해주신 분은 더빙러 조콩이님이라고 유튜버 분이에요. 더빙러 조콩이. 이분도 구독 좀 많이 눌러줘요. 음. 이렇게 저희는 해가 떠가지고 겨우 살아남게 돼요. 이제 다시 복수를 하자. 우리가 강해지자. 그렇게 해서 이제 복수의 다짐을 하고 삼십삼 화 때 다시 전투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 만나게 되죠. 여기서 다시 만나게 되어서 삼십사 화, 삼십사 화 때 전투를 시작해요. 이 혈귀와. 근데 이 혈귀 중력을 바꿔요. 이 중력 바꾸는 이 모드 진짜 얼마나 다루기 힘들었는지 알아? 우리가 싸우면서 막 해야, 해가지고 이거 하나 녹화하려고, 여러분 진짜 뻥 안 치고 말할게요. 이거 하나 녹화하려고 한 편 십 분짜리 영상 만들어내려고 우리가 두 시간 반을, 두 시간 반이란 시간을 쏟아 부었어요. 자, 이제 이 혈귀와 막 싸움을 하여서 저희가 막, 예, 엄청난 전투를 합니다. 그러다 옥규도 당하고 다 당해요. 미호랑 저만 남고, 그렇게 이제 제가 십일형으로 시간을 버팁니다. 버텨가지고 이때 마지막에 겁나 멋있게 딱 등장하죠.
뒤져.
어이, 꼬맹이들. 지금까지 시간 끌어줘서 고마워. 지금부턴 내가 맡는다.
와, 야, 끝났다. 진짜 너무 멋있다. 야, 이때 소름 너희 다 돋았지 진짜. 야, 단대님, 음, 단대형, 단대형, 야, 목소리가 너무 좋아. 어이, 꼬맹이들, 야, 야, 이게 이렇게 멋있나? 단대형도 유튜브를 따로 하고 있으니까 유튜브 구독 많이 눌러줘요, 여러분. 음. 자, 이때 이제 단대형이 등장을 해줘가지고 단대형이 혈귀를 단 한 방에 처리를 합니다. 이렇게 막 싸우다가 중력을 바꿔요.
지금, 지금 도망을.
처리 완료. 야, 진짜 멋진 뿜뿜. 진짜 장난 아니야. 야, 너무 멋있다 진짜. 자, 이렇게 일 화부터 삼십오 화까지 정리를 해드렸고요. 다음에는 삼십육 화부터 그리고 뭐 마지막 화까지 되면 마지막 화까지 보여드릴게요. 아니면 뭐 오십 화까지 정리를 해야 되면 오십 화까지 정리를 해드릴게요. 음, 숨겨진 떡밥들은 여러분들이 더 많이 발견할 수 있어요. 제가 설명을 하면서도 놓친 부분들이 많을 거예요. 제가 하도 떡밥을 많이 뿌려서, 예. <laughs> 대사 하나하나마다 떡밥들을 뿌린 것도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것 좀 많이 좀 캐치해서 댓글로 많이 써주시면 좋겠죠? 음. 그런 거 많이 보이면 제가 고정 댓글 해드릴게요. 진짜로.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제 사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물론 제 얼굴은 가릴 거예요. 하나, 둘, 셋. <laughs> 교복! 야, 교복! 나 교복 입었어! <laughs> 네, 첫 번째 사진이에요. <laughs> 두 번째 사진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허잇! <laughs> 짜자잔! 야, 근데 나 교복인데 왜 정장 같냐? <laughs> 좀 정장 같지 않아? 뭔가, 뭔가 정장 핏이지 않아? 나 교복, 분명 교복이거든, 이거? 나 교복 입은 거야. 근데 정장이네? 어, 자, 내가 아저씨라 그런가? 어. 자, 세 번째 사진 보여드릴게요. 세 번째 사진은 뾰로롱. 짜자잔. <laughs> 예, 한 구독자 일만, 일만 천 후에 공개할 저의 모습, 모습입니다, 여러분. 음. 자, 이렇게 제 사진을 총 세 장 다 보여드렸습니다. 예, 제가 이제 구독자 한 일만 후에는 이제 얼공을 하니까, 어, 크게 기대를 하지 말아주세요. 예, 부담돼요. 저 지금 살도 빼고 있거든요. 한 팔, 한 팔 킬로그램 뺐어요, 여러분. 예, 살도 많이 뺐으니까, 어, 못생긴 얼굴 덜 못생기게 보여드릴게요. 음, 그러니까 너무 기대하지 말고요. 어, 그렇게 잘생기지 않았고요. 어, 망나뇽 닮았습니다. 예. 그러니까, 예, 여러분, 오, 오만 대, 어, 오만 대 얼, 얼굴로 뵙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더욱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